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경매를위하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고시원 영상이 아주 인기가 많았는데요. 고시원계의 신의 손이라고 불리는 꼬모새님을 모셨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꼬모새님한테 배워서 고시원을 무려 6개 운영하시고 건물도 인수하신 닉네임은 깜시라는 닉네임을 쓰고 계시고 성함은 박성민 사장님이십니다. 그러니까 1부, 2부 나눠서 진행할 거고요. 일단 김성재 사장님 모시고 인터뷰하고요. 그 다음으로는 2부로 박성민 사장님 모시고 인터뷰 해보겠습니다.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꼬모쉐라고 라는 닉네임으로 블로그에서 활동하고 있고요. 주로 이제 고시원 창업 컨설팅을 좀 맡고 있고, 경매를위하여 그 시청자분들께도 이렇게 언제 한번 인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, 또 저도 경매로 낙찰 경험이 꽤 있어서 아마 좋은 그런 인사이트 서로 주고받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프리미엄 고시원 체인 사업을 하고 있는 어반스테이 원장 깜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마루스테이 화성 동탄점입니다. 여러분들 고시원 분위기가 완전 화사한데요. 좀 이렇게 설명 좀 드리려고 여기 보면 이렇게 개인 락카가 있고요. 이쪽 복도로 들어가고 있거든요. 방 이렇게 쭉 있고, 네, 고시원이라고 하기에는 엄청 깔끔하고 화사합니다. 지금 샤워실도 좀 안내해 드릴게요. 샤워실 이렇게 쭉 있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세탁기가 있고요. 또 쭉 보면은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방 개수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률이 높은 거죠. 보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침대와 이런 게 있고, 다른 방을 또 하나 보여드리자면 이렇게, 네, 깔끔합니다. 여러분들 마루스테이 동탄 화성 동탄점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